안녕하세요, 골드카입니다. 지금 소개하는 차량은 더 케이 나인 삼 점 팔 사륜 베스트 셀렉션 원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일반 부품까지 제조사 보증이 남았기 때문에 정말 안심하고 탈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기본 옵션도 굉장히 좋지만 프리미엄 컬렉션이 들어갔기 때문에 더욱더 고급스러워졌습니다. 가격은 영상 마지막에 나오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차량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차량을 보겠습니다. 더 케이 나인 사륜 베스트 셀렉션 원입니다. 이십일 년 삼월 등록된 차량이고 현재 주행거리 칠만 팔천사백십 킬로미터입니다. 아, 이 차량 같은 경우 오 년 십이만 킬로미터까지 일반 부품 포함 제조사 보증 남았기 때문에 정말 안심하고 탈 수 있는 차량이고요. 프리미엄 컬렉션 삼백삼십만 원이 들어갔습니다. 이 프리미엄 컬렉션 안에는 퀄팅 나파 가죽 시트, 리얼 우드 내장재, ambient light 포함입니다. 그럼 실내부터 보겠습니다. 일 열 실내를 보겠습니다. 어, 시트 색상 굉장히 이쁩니다. 어, 너무 화사하고 이쁘고요. 이쪽 보시면은 운전석 메모리 시트 되어 있고 일 열, 이 열 다 전부 원터치로 창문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쪽에 후측방 경고 되어 있고요. 당연히 운전석, 조수석 전부 전동 시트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경고, 그리고 이거 파워 스티어링 휠인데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정말 좋습니다. 어, 나 아닌 다른 사람이 타도 편하게 핸들을 조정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너무 좋은 옵션이고요. 안에 보겠습니다. 지금 실내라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앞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되어 있습니다. 이 또한 굉장히 좋죠. 전방 주시하면서 운전할 때 계기판 따로 안 봐도 되니까 너무 좋은 옵션이고요. 제가 좌측 깜빡이 켜보겠습니다. 좌측 화면 나오죠. 우측 깜빡이 켜면은 우측 화면 나옵니다. 후측방 모니터라고 해서 이 또한 차선 변경하실 때 정말 유용하게 이쪽 백미러 보지 말고 이렇게 전방 주시하면서 차선 변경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좋은 옵션입니다. 이거는, 어, 언제 크게 효과를 보시냐면 비 올 때, 흐릴 때, 날씨 흐릴 때, 어, 정말 좋습니다. 이 또한 좋은 옵션이죠. 예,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이라고 합니다. 정차 및 재출발 해주고 또한 속도 제한까지 잡아주기 때문에 고속도로 주행 시 정말 편하게 운전할 수 있고 너무 편해서 잠이 올 정도입니다. 심심해서 정말 좋은 옵션이고요. 이제는 없어선 안 될 옵션입니다.
자, 디스플레이 굉장히 크죠. 후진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통풍 열선 시트 그리고 열선 핸들 되어 있는데 버튼식이라 운전하다가 그냥 누르시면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요것도 별거 아닐 거라 생각하시겠지만 요즘 차들은 또 여기 터치 들어가야 되거든요. 터치 들어가서 어디에 들어가서 또 통풍 눌러야 되는데 굉장히 귀찮습니다. 뭐 제 차도 그런데 물리적인 버튼이 여기 달려있기 때문에 굉장히 운전하다가 누르시면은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밑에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네, 드라이브 모드 있습니다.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누르면 스포츠, 에코, 어, custom, comfort. 보통 컴포트 많이 씁니다. 아니면은 연비 좀 아끼고 싶으시면은 뭐 에코 쓰셔도 되고요. 길게 누르면 스마트까지 조정됩니다. 또한 보시면 여기 오토 홀드 되어 있고요. 또 디아이에스 되어 있고, 요거는 뒷좌석 전동 커튼입니다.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한번 누르면 이렇게 자동으로 올라오고요. 한번 누르면 이렇게 좀 자동으로 내려갑니다. 어, 이 차량 프리미엄 컬렉션 삼백삼십만 원 추가된 차량인데, 어, 퀄팅 나파 가죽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퀄팅이 들어가 있죠. 보통 일반 차들은 이게 그냥 민자입니다. 이렇게 민자로 되어 있는데, 어, 이 차량은 이렇게 퀄팅 나파 가죽 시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또한 삼백삼십만 원이 그냥 돈 들어간 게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은 리얼 우드 내장재 추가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여기 또 도어 부분까지 전체 다 이렇게 이어져 있습니다. 지금 야외라 잘 안 보이실 텐데 여기 또 추가 옵션이 ambient light까지 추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밤에 보시면은 굉장히 ambient light 은은하게 불빛이 들어오기 때문에 너무 이쁩니다. 굉장히 이쁘고요. 또한 이 차량은 크레 사운드 스피커가 들어가 있습니다. 무려 열네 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음악 감상하실 때도 굉장히 음질 좋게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열 들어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차량 굉장히 이쁘죠. 그 밖에 검정색 바디와 안에 실내 시트 색상이 너무 이쁩니다. 조화도 잘 어울리고요. 보시면은 이쪽에 수동 커튼 되어 있고요. 실내 한번 타보겠습니다. 어, 이쪽 보시면은 이렇게 미디어 이렇게 조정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뭐 열선 시트 당연히 되어 있고, 어, 에어컨도 여기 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쪽 보시면은 보이시죠? 아까 제가 잘 보여드렸는데 ambient light 들어 있습니다. 여기 뒷좌석에도 이렇게 보이는데 지금 야외라 이렇게 좀 불이 좀 약간 은은하게 나오는데 실내 들어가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어, 이 차 그냥 실내 넓다고 말씀드리기 좀 미안할 정도로 당연, 당연하겠지만은 정말 넓습니다. 어, 진짜 주먹이 이만큼, 이만큼 들어가고요. 어, 밑에도 이렇게 ambient light 보이고요. 또한 여기 보시면은 walk-in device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트가 솔직히 조금 관리하기 힘든 색상입니다. 하지만은 한 달에 한 번만 관리하셔도 충분히 관리 잘 하실 수 있고, 어, 여기 천장 상태 또한 굉장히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뒤에서 본 앞모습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이쁘죠? 실내 직접 보시면은 더욱더 고급스럽고 이쁩니다. 제가 또 케이 나인을 직접 타본 차주로서 이 차 기아 서비스센터 들어갔었는데 제 영상 보면은 나와 있거든요. 케이 나인은 서비스센터 들어가면은 약간 직원분들이 긴장하십니다. 아, 너무 잘해줍니다. 일반 차량 들어간 것보다, 아, 기아에서 최고의 비싼 차량이기 때문에 더욱더 잘해주십니다. 정말 친절하게 잘해주시니까요. 어, 이 차 에이에스도 남았으니까 이번 분까지요. 어, 걱정하지 마셔도 될 것 같습니다. 트렁크 쪽 한번 보겠습니다. 어, 지금 뒤쪽 바디 보고 계시는데 정말 차 크고 웅장하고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트렁크 안쪽 보겠습니다. 어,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매트까지 해놓으셨습니다. 어, 케이 나인 매트 해놓으셨는데 정말 깔끔하게 되어 있고 아주 넓습니다. 아주 넓고요. 당연히 골프백 네 개 충분히 들어갑니다. 정말 트렁크 하나는 국산차가 정말 잘 뽑은 것 같습니다. 굉장히 광활하고 넓습니다. 일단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안에 깨끗하게 실내 상태 되어 있습니다. 측면 한번 보겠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 천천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 펜다 쪽 크게 보이는 스크래치 안 보이고요. 앞 타이어 트레드 상태 육십, 칠십 퍼센트로 굉장히 양호합니다. 어, 휠 상태 또한 이 정도면 양호하고요. 또한 앞도어, 앞도어도 미세한 스크래치 외에는 사용감이 좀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뭐 문콕 자국 있다는 게 아니라, 어, 관리 상태 잘 되어 있고요. 어, 백미러 또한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어, 뒷도어 또한 크게 보이는 문콕 자국이나 스크래치 없이 관리 상태 잘 되어 있고, 어, 뒤 휀다도 여기 보시면은 주유구에 피피에프까지 되어 있습니다. 어, 관리 정말 잘 되어 있고, 여기 문 엣지에도 피피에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문콕 관리 굉장히 신경 쓰신 것 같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상태, 뒷타이어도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육십 퍼센트 이상이고요. 육십, 칠십 퍼센트 되고요. 어, 휠은 이쪽 사이드 쪽에 약간의 스크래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외판 양호하고요. 타이어 상태도 양호한 편입니다. 그러면 조수석 쪽 측면 한번 보겠습니다. 조수석 쪽 측면 한번 보겠습니다. 뒤 휀다 쪽, 어, 크게 보이는 스크래치 없이, 어, 관리 상태 잘 되어 있고요. 또한 이쪽 휠 상태 굉장히 양호한데 약간의 사이드 쪽에 스크래치는 조금 보입니다. 또한 뒷도어 쪽도, 어, 관리 상태 굉장히 괜찮고요. 앞도어 또한 뭐 약간의 미세한 문콕 자국 외에는, 어, 보이지 않습니다. 검정색이다 보니 미세하게 보일 수 있는데 이 정도면은 관리 상태 정말 잘 된 겁니다. 어, 사이드 미러, 어, 굉장히 이것도 깨끗하고요. 그리고 조수석 쪽 휀다 또한, 어, 관리 상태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휠 약간의 사이드 쪽에만 스크래치 있고, 어, 전반적으로 외판 연식의 키로수에 비해서, 어, 굉장히 괜찮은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후드 부분 쪽 한번 보겠습니다.
후드 본네트 쪽 천천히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천천히 봐도 크게 보이는 스톤 자국 보이지 않고요. 미세하게, 정말 미세하게 약간의 스크래치 정도 있습니다. 이 정도 보일 수 있고, 어, 후드 부분 같은 경우 신차 뽑아도 바로 내 잘못이 아니라 튀어서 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정말 관리하기 힘든 부분인데, 이 정도면은 굉장히, 어, 굉장히 깨끗합니다. 특히나 지금 야외에서 지금 촬영 중이잖아요. 어, 이렇게 봐도 뭐 크게 보이는 스톤 자국은 보이지 않습니다. 어, 여기서 보면은 이 정도에서 봐도 굉장히 깨끗한 편이고요. 앞유리 상태 보겠습니다. 앞유리 상태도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앞유리도 크게 보이는 스톤 자국 안 보이고요. 어, 이 정도면 관리 상태 정말 A급이라고 할 수 있고, 차량 특히나 주행거리도 뭐 칠만 팔천사백 킬로미터면 굉장히 양호하고 일반 부품까지 제조사 보증 남았기 때문에 정말 안심하고 탈 수 있는 차량입니다. 어, 또한 옵션 또한 너무 좋고요. 프리미엄 컬렉션에 들어갔기 때문에 또한 실내 시트 색상도 굉장히 이쁩니다. 마지막 스펙 정리해드리고 정리하겠습니다. 더 케이 나인 사륜 삼 점 팔 베스트 셀렉션 원이고요. 이십일 년 삼월 등록, 주행거리 칠만 팔천사백십 킬로미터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오 년 십이만 킬로미터 일반 부품까지 제조사 보증 남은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안심하고 탈 수 있는 차량이고요. 마지막 가격 말씀드리고 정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골드카였습니다. 더 케이 나인 판매 가격은 신차 가격 육천백이십만 원에서 감가, 감가된 삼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문의 주시고요. 비대면 탁송거래 또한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골드카의 또 다른 영상을 보실 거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골드카였습니다.